아이고, 좀 탔다.
아, 괜찮아. 이거 이게 이게, 이게 맛있는 거야, 아빠.
이 정도 좀 있어야 타야 돼?
어.
살짝 찌른 것 같은데. 응? 이렇게. 자, 이건 자, 참기름 조금 뿌려, 아이고, 참기름, 후추 뿌려도 돼. 좀 후추 뿌려, 뿌려주고, 참기름도 조금 뿌리고.
씨, 살짝 바닥에 달라붙으니까 기름 조금만.
어? 종이 어디 갔어? 어. 자, 이 깨는 마지막 항상 마무리. 자, 자, 그 다음에 이제 같이 먹을 후라이. 후라이를 항상 튀기듯이 해놓은 겨. 알았어? 그래야 맛있어.
아니, 굽는 개념, 튀기는 개념으로?
그럼 중국식 후라이를 해본 거지.
아, 그래서 아빠랑 내가 하는 거랑 차이가 달라, 차이가 있었구나.
그럼. <clears throat>
그래, 뭔가 이 굽는 거랑 튀긴 거랑 다른 개념이니까.
딱 이렇게 이 사람아 좀 튀겨서 이렇게 딱, 어? 볶음밥에 같이 먹어야 맛있지. <clears throat> 자, 이건 세 개. 넣고. 조금만 더, 물, 물이 너무 조금 아니야?
괜찮아. 또 이거
어? 나비아빠. 진짜 파 넣지 마?
음, 파 넣지 말라니까.
알았어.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하고 계란 하나 딱 넣어주는 거야.
아니야, 지금 넣지 말.
지금 넣어야 되는 거야, 계란은. 나중에 넣는 게 아니라. 그래야지 국물이 맛있어지지.
나 그냥 반숙으로 먹고 싶어.
조금 올라오면.
반숙으로 먹고 싶었는데. 됐다.
라면은 반숙이 어떻게 돼?
음, 반숙 돼.
그럼 나중에 하나 더 넣어서 먹어, 그럼.
아니야, 아니야, 됐어.
자, 오늘 저녁은 이렇게 간단히 먹자. 볶음밥이랑 라면이랑. 자, 가져가세요.
이쪽에 가야지.
어어어, 너 먹어, 너 못 먹어. 삐용아. 아니, 못 먹는 거야.
아, 냄새. 아, 냄새.
자, 김도 먹고.
좀 좀 오른쪽 가봐.
야! 뭐야, 뭐 튼다는데 안 틀었어.
아, 저 리모컨이 저기 있는데.
자, 맛있게 딱. 카메라 지금 이런 것도 딱.
와, 딱 맞네, 이 그릇이랑 한 번 딱 숟가락, 한 숟가락이면 딱 맞네.
그럼, 딱. 오늘 먹어, 불기 전에.
어, 그래. 으아, 죽인다.
아,
아, 맛있어.
살짝 짠 것 같아.
그래?
김치 국물 너무 많이 했어. 먹어.
와, 너무 맛있는데? 어휴, 맛있다.
아씨, 돌 씹었어.
어?
돌? 삐용아, 이거 왜 먹자마자 이거 웬 돌이냐? 어? 맛있어?
와, 너무 맛있어.
열라면이 맛있구만, 맛있나 보네.
나한테 진짜 안성맞춤이야.
<laughs> 다, 애들 다 어디 갔냐? 나머지 애기들 다 어디 갔어?
근데 우리 애기 어디 갔지?
우리 애기들 어디 갔어? 아씨, 돌 씹어갖고, 아우, 깜짝 놀랐네.
그냥 작아봐, 사과. 야.
볼갱이.
아, 살짝, 살짝 짠데? 고추 하나 먹는 거. 음. 이거 튀김도.
악기도 검도 네 가지 중 하나를 선택해서 사 년 동안 꾸준히 연마를 알겠나?
아,
너희들 동기가 퇴소해서 마음이 안 좋다는 건 안다. 하지만 이제 거의 다 왔다. 끝까지 힘내자. 알겠나? 목소리는 항상 크게 한다.
아,
오늘은 성남교육의 마지막 관문인 덕가산 등정이 있는 날이다. 우리 선배들로부터 내려오는 전통에 따라 한 시간 안에 등정을 마치고 돌아오는 후보생은 우리 경찰대의 일원으로 인정한다. 하지만 실패하는 사람은 체력 미달로 퇴소다. 정상을 안 찍는 사람도 퇴소다. 모두 최선을 다해 뛴다. 알겠어?
아, 이거 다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 이것도.
응?
이거 총각김치.
음.
열무, 열무.
음. 열무김치 맛있지.
음.
마늘종도 먹어봐. 마늘종도 맛있어. 아, 넌 이거 못 먹어.
음, 소리가 너무 작은데?
그거 네가 안 먹었으니까 내가 먹은 거지. 네가 그냥 달라 그랬잖아. 먹었으면 내가 달라 안 했지.
엄마, 어. 빨리. 응? 아, 왜 이렇게 같이 먹냐? 아, 아우, 시원해. 아, 아이고. 아, 마지막 세 그릇. 너 또 하나 먹으라니까? 아, 또?
계란만 먹어. 계란 좀 이따.
응. 밥 조금 먹어, 그래도. 맛있어, 이거? 국물, 뭐, 계란도 먹어. 안에 계란 있잖아. 음. 음. 아유, 우리 막둥이도 왔어요. 아유, 우리 밀크님 또 여기서 자는 거야? 아이고, 이제 후딱 먹고 치우자. 아, 벌써 배부르네.
성인 여성은 십 점 오일 동안.